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최근 박정훈 대령 무죄 판결이 났는데 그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우리 사회에서 가장 큰 이슈인 윤석열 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대통령실 경호처의 내부 명령과 복종관계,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기 위해서는 대법원 99도 636 판결 내용을 이해해야 되고, 이 이해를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권력, 권위, 권리 이 개념에 대한 이해 또한 필요합니다. 먼저 대법원에서, 다시 말해서 대한민국 삼권 분립이 된, 거기에서도 사법부의 최고 권위의 기관인 대법원에서 일관되게 판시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면 바로 99도 636 판결인데, 공무원 집단의 내부에서 상급자와 하급자가 구속력이 있는 명령과 복종 관계라고 하더라도 위법한 명령에 대해서는 상관은 명령을 할 권한 자체가 없고, 따라서 부하는 그 명령에 복종할 의무도 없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법한 명령을 인식하고 부하가 그 구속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실행한 경우에는 그 부하의 개인 책임이다. 이것이 대법원의 확고한 태도이며 대표적으로 99도 636 판결을 교과서에서 예를 듭니다. 이 대법원 판결의 정확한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권력, 권위, 권리 이런 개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권력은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 중에 딱 한 번 헌법 1조에 나옵니다. 1조 2항에 모든 국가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권력이라는 것은 영어로 파워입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무제한입니다. 파워, 무제한입니다. 국민의 주권은 무제한인 힘입니다. 그런데 권한, 영어로 authority, 제 발음이 좀 안 좋지만 authority, 권위, 그런 의미입니다. 권한으로부터, 권력으로부터, 파워로부터 위임을 받은 힘입니다. 그래서 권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격이 생겼습니다. authority, 권위, 자격. 주로 공법관계에서 이런 권한이 문제가 됩니다. 이 권한에는 큰 권한이 있고 대통령처럼 대통령 권한, 큰 권한이 있고, 그리고 동네의 주민센터에서 보는 구급 공무원의 권위, 구급 공무원의 자격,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일정한 시험을 거치고 일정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 구급 공무원도 권위, authority, 권위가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권위는 대통령처럼 큰 권위부터 구급 공무원처럼 작은 권위까지 수직적 관계입니다. 상하 관계입니다. 따라서 거기에는 명령과 복종이라는 관계가 필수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대통령을 기준으로 보면 대한민국에는 대통령이 두 가지 지위가 있습니다. 하나는 행정부의 수반, 즉 공무원 중에 최고 공무원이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국군 통수권자, 즉 군인 중에서 최고 권위의 권한을 가진 자, 국군 통수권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국가공무원법의 57조를 보면 명령과 복종에 관한 규정이 있고, 그리고 군인의 경우에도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법률, 줄여서 군인복무기본법 25조를 보면 거기에 명령과 복종에 관한 규정이 있습니다. 둘 다 있을 수밖에 없죠. 공무원 사회, 즉 공직사회는 큰 권위부터 작은 권위까지 수직적 구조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명령과 복종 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공무원법 57조, 일반 사회공무원, 군인의 경우에는 군인복무기본법 25조에 바로 그 규정이 있다는 겁니다. 두 규정의 내용이, 핵심 내용이 똑같습니다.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습니다. 상관의 직무상 명령에 대한 복종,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상관의 직무상 명령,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직무, authority, 권한입니다. 파워로부터, 주권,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을 때, 그때 이 직무라는 것은 주체상의 한계, 내용상의 한계, 절차상의 한계, 형식상의 한계가 법률로서 규정된 직무입니다. 법률로서 규정된 authority, 권위인 것입니다. 법률을 넘어서서는 안 되는 겁니다. 국민의 명령인 법률을 넘어서는 권위는 위법한 권위고, 국민의 명령인 법률을 넘어서는, 즉 주체, 명령을 발령할 수 없는 주체가 명령을 내렸거나, 내용, 명령을 할 수 없는 내용으로 명령을 내렸거나, 절차, 따라야 될 명령의 절차를 따르지 않았거나, 형식, 따라야 할 명령의 형식을 따르지 않은, 이렇게 한계를 넘어서는 권위, 한계를 넘어서는 권한은 위법입니다. 바로 직무상 명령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국민의 명령인 법률에 따른 명령, 이런 의미입니다. 따라서 직무상 명령이 아니다. 다시 말해서 법률에 규정된 주체, 내용, 절차, 형식을 따르지 않은 위법한 명령이면 논리적으로 복종할 의무가 없다. 이 규정 자체적으로도 논리적 해석으로도 도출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대법원에서 판례로 이제까지 일관되게 유지가 된 거고, 대표적으로 99도 636 판결을 예시를 드는 겁니다. 상관이 위법한 명령을 내리면, 즉 국민의 명령, 법률을 따르지 않는, 즉 주체, 내용, 절차, 형식의 한계를 지키지 않는 명령을 내리면 상관 너 자체는 명령을 내릴 권한이 없다. 명령을 내릴 권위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권위가 없는 상관에게는 하급자가 복종할 의무가 없다는 겁니다. 권위는 적법해야 권위가 있는 겁니다. 위법한 권위는 복종할 의무가 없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뒷돈 챙겨줬다. 자기를 발탁시켜서 그 자리에 앉혀줬기 때문에 남자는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건다. 이런 개똥 같은 생각으로 이 위법한 권위에 스스로 복종하면 그때는 개인 책임을 져야 된다. 이 의미인 것입니다. 자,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박정훈 대령 판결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23 고 43 국방부 중앙군사법원 판결이었습니다. 두 가지 명령이 문제가 됐습니다. 해병대 사령관, 즉 시점으로 보면 2023년 8월 2일 10시 51분 이첩하고 있었는데 해병대 사령관이 다급하게 이첩을 중단해라! 즉 이첩 중단 명령. 그 전까지는 이첩 보류 명령, 이렇게 구별이 되는데 이첩 보류 명령에 대해서는 객관적 사실관계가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이첩 보류 명령을 받은 해병대 사령관이 고민을 했지 명령이라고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자체가 명령이 아니었다. 그러니까 항명이라는 게 성립하지 않는다. 판결문은 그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뒤에 국방부 장관의 이첩 보류 명령의 위법성 문제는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8월 2일 10시 51분 다급하게 해병대 사령관이 아마 그 윗선에서 난리가 났으니 그 연락을 받고 급하게 전화를 한 모양인데 이첩 중단 명령, 이 부분과 8월 2일 이전에 국방부 장관의 이첩 보류 명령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사법원법 2조가 개정이 됐습니다. 2022년 7월 1일부터 적용이 됐습니다. 그 전까지는 소위 말해서 3대 범죄라고 하는데 입대 전 범죄, 그리고 사망에 이르렀는데 그 원인에 범죄 원인이 있는 범죄, 성범죄. 이 3대 범죄도 그전에는 군수사 관할이었습니다. 군검사 관할이었습니다. 군지휘관의 관할이었습니다. 국방부 장관의 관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워낙 허위, 위선, 거짓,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이 부족해서 고 이해남 중사 사건 이후로 이 3대 범죄의 수사권을 아예 재판권과 함께 민간 수사기관과 민간 재판기관으로 권한 자체, authority, 권한 자체를 이첩시켜버린 겁니다. 그것이 바로 군사법원법 법률 국민의 명령이었습니다. 이 얘기는 그전까지는 바로 군인의 사망 범죄에 대해서 authority, 권위를 국방부 장관한테 믿고 줬지만 이제 국민의 명령이 바뀌어서 국방부 장관 너와 네 지휘관들을 못 믿겠다. 네 수사관들을 못 믿겠다. 그러니까 민간으로 이첩시켜라. 너에게 권위가 없다. 이게 바로 군사법원법 2조 개정의 의미인 것입니다. 따라서 국방부 장관에게는 고 채해병 사건에 대해서 국민의 명령에 따라 박정훈 대령이 이첩할 의무를 이행하는 것에 대해서 예전처럼 내가 그때는 권위가 있었어, 권한이 있었어, 내 명령을 따라 라고 예전대로 할 수가 없다. 이제는 너에게 그런 권위가 없다. 위법한 권위다. 따라서 박정훈 대령은 너의 위법한 권위를 따를 의무가 없다. 이것을 중앙군사법원 2023 고43에서 명확하게 정확하게 확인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종섭이라는 자가 이 대법원 판결에 따른 중앙군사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당나라 군대다. 이런 미친, 자기가 장군이었고 몸담았던 군대고 자기가 국방부 장관으로 지휘했던 군대를 감히 당나라 군대? 처 세금 받으면서 놀았구나 너. 장군 때도 놀고 국방부 장군 때도 놀고 처 위만 쳐다보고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어디다 당나라 군대라고 자기가 지휘했던 조직을 당나라 군대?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번 윤석열 영장을 집행하는데 이것은 헌법의 명령입니다. 국민의 명령인 것입니다. 파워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런데 파워의 위임을 받은 대통령이 직무가 정지가 됐는데, 그것도 헌법 65조에 따라 일개 대통령실 경호처, 그것도 경호처장은 어제 도망 나왔고 차장이 대리한다고 하는데, 헌법의 명령, 국민의 명령을 따르지 않겠다. 그 얘기는 바로 너에게는 명령할 authority, 권위가 없다. 그런 권위가 없는 너의 명령은 그 밑에 있는 병사나 그 밑에 있는 경찰이나 그 밑에 있는 경호관이나 국민이 너에게 그런 권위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위법한 권위이기 때문에 복종할 의무가 없다. 너무나 당연하다. 너무나 상식이다. 그런데 이 상식이 지금 통하지 않고 있다. 왜? 권위를 줬더니 권위주의가 돼버렸다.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가 민주주의가 뿌리이고 민주주의로부터 위임된 권위인데, 권위가 일정 기간, 대통령은 5년, 또 공무원도 해봐야 정년까지, 아무리 기고 날고 해봐야 정년까지 권위인데, 이 권위를 마치 자기의 authority, 자격을 파워인 양 권위주의가 됐다는 거죠. 이런 권위주의는 일반 사회에서는 서울대 출신들이 뭐 잘난 것처럼 국민의 파워를 자기의 파워처럼 권위주의를 만들었고, 군대에서는 육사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조직이 뭐 잘났다고 파워로부터 authority, 자격에 불과한데 이것을 자기들이 파워처럼 사용하는 권위주의를 만들었다. 우리 사회는 잘났다고 하는 놈들이 권위를 헌법 정신에 따라 발휘해야 되는데 권위주의에 빠졌다. 이 권위주의가 지금 민주주의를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다. 이제까지 민주주의를 잡아먹고 있었고, 그때마다 우리 국민들이 차가운 아스팔트에 나가서 함성 지르고 밤새고 그래서 막아온 역사가 바로 이제까지 역사, 이제 한 번도 민주주의가 제대로 된 적이 없다. 민주주의의 적은 오히려 사회와 군에서의 엘리트라고 하는 이 이자들의 권위주의에 민주주의가 이제까지 잠식을 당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윤석열의 이 영장 방해 사건을 깨끗하게 해결한다는 의미는 이제 대한민국의 권위주의는 모두 불식시키고 진정한 민주주의로 나가는 첫 발걸음이다. 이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지금 경호차장인지 무슨 경호본부장인지 김건희가 챙겨주고 뒷돈 주고 해서 그쪽으로 목숨을 바치는 것이야 너의 선택이지만, 그 밑에 있는 경호관, 군인, 경찰 똑똑히 들어. 너희들은 언론으로부터 무수하게 지금 이 영장이 적법하다는 얘기를 들었어. 따라서 경호차장이나 경호본부장이 하는 명령은 국민의 명령인 법률에 따른, 헌법에 따른 명령이 아니야. 너희들 잘 알아. 거기에 구속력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종한다? 다 너희들 책임이야. 다 너희들 책임이야. 강조한다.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